아시아에서는 민주주의 운동에 대한 길고 긴 억압과 박해의 시대가 계속되어 왔습니다. 아시아의 국민들과 민주세력은 침묵과 굴욕과 그리고 희생을 강요하는 암울한 세월을 감내해 온 것입니다. 아시아는 어느 지역에서도 예외가, 아시아 어느 지역에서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. 이제 아시아의 민주주의는 힘찬 전진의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아시아에서 민주주의가 전면적으로 성공할 것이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러한 민주화의 추세는 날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예가 버마의 국민들이 군사정권이 시행한 선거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를 아웅 산 수 치 여사의 버마 민족 민주연맹에 보내준 사실로서도 입증합니다. 여러분, 이러한 위대한 버마 국민들에게 대해서 여기서 박수로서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